네, 안녕하세요. 장경철입니다. 어, 지금 조이시티 상한가 주주분들 모두 축하드리겠고요. 어, 결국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지금 조이시티가 오늘 상한가를 넘어서 어, 추가 상승을 계속 보일 수 있는가, 이에 대한 정보지 않을까, 예, 저는 생각합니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오늘 상한가는 어, 조이시티가 신작을 발표했죠. 예, 바이오하자드, 네, 게임이 출시된 건데 아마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삼공, 사공, 오공 세대는 다 아실 겁니다. 어, 추억의 게임이죠, 바이오하자드. 네, 이게 모바일로 이번에 출시가 됐습니다. 참고로 영문 이름 레지던트 이블 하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영화로도 나왔잖아요. 이 게임이 출시가 됐는데 우선 백오십일 개국에 네, 십팔 일 어제 출시가 됐고, 어, 그리고 한국, 대만 등에는 이천이십육 년 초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미국이랑 주요 국가에서 앱스토어 일 위를 다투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어, 단기적인 매출 상승 부분과, 그러니까 결제가 얼마나 됐냐, 이것도 중요하겠고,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상반기에 출시될 그 수혜까지 노려볼 수가 있겠죠. 어, 실제로 옛날에 바이오하자드가, 어, 캡콤 사이트를 들어와 본다면, 어, 게임 판매 수가 나와 있습니다. 내리다 보면 네, 여기 확인되시나요? 어, 바이오하자드가 네, 레지던트 이블이 일억 칠천만 장 이상이 팔렸어요. 다른 게임들 보십시오. 차이가 엄청나죠? 어, 그만큼 애초에 인기가 있던 게임이다. 어, 그리고 인기가 많았던 게임은 네, 고인물들이라고 하죠. 나이 가릴 거 없이 무조건 게임을 하고 봅니다, 여러분. 자, 리니지의 매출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거에 이유가 있죠. 마찬가지라는 얘기예요. 어, 좀 제가 재미없는 말들을 했는데, 어, 그만큼 조이시티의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솔직히 저도 이런 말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 저도 게임을 좋아했고, 어, 게임으로 수백 프로 이상 상승한 종목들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번에 네, 게임 출시 소식을 확인하고, 어, 일주일 전이었죠. 조이시티를 저희 구독자분들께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네, 이번에 챙겨놨고 이때 많은 분들이 매수하셨어요. 어, 아무래도 이 게임에 대한 파급력을 알아두신 것 같은데 이게 또 며칠 뒤에 컨퍼런스 일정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대작인 만큼, 어, 주요 일정이 당연히 존재하겠죠. 어, 결국 저는 일 차 수익을 챙겼고 이제 이 차 수익을 노리고 있습니다. 어, 충분히 더 오를 수 있는데 왜 여기서 매도했냐라고 여쭤보신다면 저 혼자 매수한 것도 아니고 구독자분들이 네, 많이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저는 우선적인 안정적인 수익을 챙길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수익을 챙겼으니까 이 차 수익은, 어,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노려보려고 하는 거겠죠. 어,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조이시티의 주봉을 보면 미친 듯한 바닥입니다, 여러분. 막말로 여기서 더 하락할 구간도 없어요. 어, 다만 이제 컨퍼런스 일정에 맞춰서 한번 튀었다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 초에 한국에 출시되기 전까지는 아쉬운 조정을 보일 수 있겠죠. 어, 그러니까 이번 컨퍼런스 일정에 맞춰서 상승 나올 때 무조건 매도해야 된다. 어, 그래야 여러분들이 가장 고점의 수익을 챙길 수 있다. 이 말인 겁니다. 어, 그래서 다름이 아니고요.
어, 그 일정이랑 이제 예, 이 차 목표가를 한 이, 삼 일 내로 저희 소통방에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미리 입장해 두셨다가 이 정보들 같이 받아보시는 거 어떤가요? 네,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고점에 수익을 챙겨보시라 이 말입니다. 뭐 솔직히 개인 매매 욕심 있는 분들은 어, 조이시티가 언제 또 올려줄지 일정만이라도 확인해 두면 어, 큰 도움 될 수 있겠죠? 어, 근데 지금 제 소통방이 비공개로 설정이 났기 때문에 제가 차라리 여러분들께 직접 소통방 입장 방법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여기 위에 제 개인 번호 저장하시고요. 조이 이렇게 문자 하나씩 보내주세요. 아, 그럼 제가 문자 온 순서대로 소통방 입장 방법 말씀드릴 테니까 입장하시면 이제 일정이랑 이 차 목표가 이것까지 확인하시고 어, 제대로 수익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항상 목표가에 매도 주문 걸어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아무래도 요즘 다 고점 찍으면 순식간에 빠지기 때문에 매도 주문 안 걸어두면 수익을 챙길 수 없습니다. 어, 그래서 반드시 참고 바라겠고요. 어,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어, 제가 이렇게 문자로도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받아보시는 구독자분들도 꽤 되시고요. 어, 제가 소통방에 올려드리는 시간이랑 문자로 보내드리는 시간도 똑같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위에 똑같은 번호로 조이 문자 이렇게 메시지 주세요. 그럼 제가 이분들은 구독자 그룹에 포함해서 문자로 정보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아무튼 이번 일정에서 고점 찍고 밀리면은 우선 내년 초까지는 바닥을 다시 킬 수 있으니까 일정만이라도 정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에 좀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해 왔거든요. 이것도 확인해 보신다면 아마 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에코프로, 알테오젠, 그리고 현대로템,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의 상당한 상승이 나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똑같이 생각하겠죠. 이 같은 수익을 볼 수 있다면 그 기회를 무조건 잡고야 말 거라고요. 어, 물론 이런 기회는 아무나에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아니, 다시 말하자면 이런 기회가 찾아왔음에도 많은 분들은 그 기회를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 기회라는 건 여러분들이 봤을 때 굉장히 바닥에 위치했기 때문에 이걸 기회라고 인지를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회를 인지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어, 저는 바로 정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 알테오젠, 현대로템 이처럼 막대한 상승을 보일 수 있던 이유에는 바로 독점 기술 그리고 독자적 기술에 있습니다. 우선 에코프로의 경우에는 독점적 고성능 양극재 기술 전문 기업으로서 양극재 독점 다수를 확보하면서 일 등이란 타이틀로 그런 막대한 상승을 보일 수가 있었고, 알테오젠은 머크, 다이이찌 산쿄 등 글로벌 제약사와 대형 라이센스를 계약하며 독점적 약물 전달 플랫폼으로 글로벌 시장을 독점하며 막대한 상승을 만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로템은 케이투 흑표 전차 및 첨단 철도 차량에 적용되는 독자 기술을 보유함으로써 글로벌 군수시장에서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이끌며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줬던 만큼 바로 독점 기술이란 타이틀이 이런 강력한 상승을 만들 수 있음을 이제 여러분들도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만약 이 종목들에 천만 원씩만 투자했다면 어땠을까요? 어, 자그마치 이런 상당한 수익을 벌 수가 있었겠죠. 아마 금액으로만 본다면 실감이 나진 않으실 겁니다. 만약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현대로템을 천만 원만 투자해서 이런 수익을 벌어들이셨다면 바로 슈퍼카인 포르쉐 칠일팔 카이맨을 사실 수 있었을 거고, 알테오젠에 천만 원을 투자해서 이 같은 금액을 벌어들이셨다면 제주도에 있는 고급 풀빌라를 구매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를 천만 원만 투자해서 이 같은 수익을 벌어들이셨다면 서울 강남에 있는 수익형 꼬마 빌딩을 구매하실 수 있으셨겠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소액 투자 그리고 기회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사실 천만 원으로 이런 수익을 벌어들인다는 건 인생에 단 한 번밖에 없는 그런 주식이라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 누구라도 이 같은 수익을 벌어들인다면 뭐 주식을 졸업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기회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시는 이런 기회들을 놓쳐버리는 네, 그런 실수는 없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그 기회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어, 정말 꿈에서만 보던 그런 수익들 어, 여러분들 직접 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에이아이 코인은요, 네, 세계 최초로 에이아이 어떤 기술을 상용화를 했고 이 기술에 따른 피씨티 출원을 진행했습니다. 어, 참고로 피씨티 출원은 바로 글로벌 특허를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해외 다른 기업과 계약을 통해 상당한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고, 실제로 최근에는 미국의 대형 아이티 기업인 A사와 어떤 기업과 비독점 라이센스 계약을 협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벌써 북미에 법인 설립을 진행 중인 만큼 이 계약은 거의 확정이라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알테오젠과 비슷하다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렇게 세계 최초란 타이틀을 얻은 기술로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을 이끌 에이아이 대장주라 불리는 이 종목, 이 종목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네, 그런 첫 번째 기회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에코프로, 알테오젠, 현대로템, 그리고 다른 크게 상승한 종목들 등등 많은 종목들을 놓치고 나중에 오르고 나서야 쳐다만 보고 있었다면 여러분들 그 첫 번째 기회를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종목은 우리 여러분들 제 소통방의 입장에서 확인하시면 되겠고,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정말 주식 인생에 앞으로 수익만 챙길 수 있는, 그리고 에코프로, 알테오젠과 같은 대시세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그 정보가 나와 있는 이 소통방 입장 방법은요, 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하나씩 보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소통방에 입장하시고 정말 상상만 해오던 그런 대시세 수익들을 챙길 수 있는 기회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부디 이번에는 그 기회를 잡으시고 절대 놓치지 마시고 다른 많은 사람들 다 고점에 매도해서 대시세 수익을 챙겨갈 때 여러분들도 똑같은 자리에서 같이 큰 수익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이번 에이아이 종목이 상승 나오기 전에 남들보다 더 빠르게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